샬롬, 다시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직신학 인간론 가운데 두 번째 주제, 죄의 상태에 있는 인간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죄의 본성, 특성은 어떤 것이 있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죄는 절대성을 갖습니다. 죄에 대해서 중립지대는 없습니다. 의인과 악인 말고 또 다른 중립적인 중간적인 위치는 없다는 것이죠. 의인 아니면 악인이라는 것입니다. 둘째, 죄는 항상 하나님과 그 뜻에 관련되어 있습니다. 죄는 인간관계로 설명되는 것이 아닙니다. 죄에 대한 가장 정확한 대답은 하나님의 법, 율법을 위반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율법에 하나님의 뜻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법의 핵심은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것이 다 죄입니다. 셋째, 죄는 죄책과 오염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죄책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이고 오염은 죄 때문에 부패하고 더러워진 것을 말합니다. 넷째, 죄의 자리는 마음입니다. 죄가 어디에 자리를 잡고 있느냐? 바로 마음인데 사람의 지식, 감정, 의지라는 마음의 그 죄의 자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전 인격이 바로 죄의 자리죠. 다섯째, 죄는 단순히 외적인 행위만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세상에서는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만을 죄라고 합니다. 죄악된 습관에 대해서, 그 영혼의 죄악된 상태에 대해서는 세상에서는 죄라고 하지 않지만 성경에서는 영혼의 죄악된 상태마저 죄라고 보고 죄악된 습관마저 죄라고 보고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는 말할 것도 없이 분명한 죄입니다. 죄의 전이, 죄가 어떻게 전가되었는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죄는 보편성을 갖습니다. 인간의 마음에는 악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아기들의 마음에도 죄가, 악이 존재하는데 그 죄가 어디서 왔느냐는 것입니다. 성경은 첫사람 아담이 죄를 짓고 그 후손도 다 아담의 죄를 전가받아서 죄가 있다고 하는데 바로 그것이 죄의 직접 전가설입니다.
아담은 자연적 관계에 있어서 인류 시조의 자격을 가지고 있고 언약적 관계에서 인류 대표의 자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담의 죄와 그 후손의 죄와의 관계가 이 자연적 관계와 언약적 관계, 이 두 관계를 통해서 아담의 죄책은 모든 사람에게 전가되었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담은 행위 언약 안에서 인류의 대표자인데 이 아담의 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가 있게 되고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는 은혜 언약 안에서 피택자, 우리처럼 예정되고 선택된, 선택된 사람들의 대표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 언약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림으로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인간 대표인 아담에게 행위 언약을 맺으십니다. 아담은 언약을 어기고 뱀으로 찾아온 마귀에게 속아서 죄가 인간 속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 죄가 모든 인류에게 전가됩니다. 태어나는 모든 인류, 첫사람 아담부터 이 세상 끝날까지 있는 모든 인류에게 다 죄가 전가되어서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 상태 그대로 있으면 안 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믿는 자는 구원을 얻게 하시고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바로 그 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언약 안에서 마리아를 통해 죄 없는 예수님이 탄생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지시고 죽으셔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우리도 이 예수님 안에서 첫사람 아담이 가지고 있던 이 죄 문제를 해결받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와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도 영원히 사는 천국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있지만 우리 예수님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시고 깨끗하게 된 그 기쁨을 가지고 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